처음 제가 시나리오를 감독님께 받았을 때의 안상구의 캐릭터는 어, 어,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어, 이런 유머러스한 느낌보다는 어, 그냥 어, 이 영화에 나오는 다른 캐릭터들처럼 굉장히 힘있고 어, 진짜 조폭스러운 그런 캐릭터였기 때문에 시나리오를 읽을 때 에, 물론 단숨에 읽어버릴 정도로 너무 재미있게 저는 읽었는데 너무나 사건이 긴박하게 계속 흘러가니까 쉴 틈이 없는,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관객들이 조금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하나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혹은 그런 시츄에이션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감독님께 조금 제가 유머러스하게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감독님한테 말씀을 드렸고, 감독님도 어, 굉장히 흔쾌히 좋다고 말씀을 하셔서 어, 현장에서 사실은 상당히 많은 애드립과 이렇게 많은 애드립이 있었던 적은 저는 아마 영화 중에 처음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어, 거의 애드립으로 어, 어, 대사들을 했었던 기억이 나요. 상황들도 그렇고. 참고로 그 몰디브 모히또는 현장에서 갑자기 생각나서 그냥 그렇게 해봤는데 스태프들이 너무 좋아하고 감독님도 좋아하셔가지고 그냥 그게 오케이가 돼버린 어, 상황이었고, 그래서 마지막 씬에서도 아마 어, 그렇게 똑같이 또 그걸 어, 우장훈 검사가 이야기하는 그런 애드립이 또 어, 생겨난 겁니다.